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뒤흔든 코로나십구 팬데믹. 우리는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위기와 불안, 불확실의 시대를 살고 있다. 백신이 개발되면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살던 세상의 판도를 바꾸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 지난 이 세기 동안 고수해온 사무실 중심의 시대는 끝이 났다. 팬데믹은 하룻밤 사이에 십 년여의 조직 변화를 불러왔다. 앞으로 사무실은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한다. 업무의 대부분은 개인의 공간에서 재택근무와 화상회의 등으로 이루어진다. 밀레니얼 세대들은 대면 접촉 없이 온라인으로 함께 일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 미국에서 트위터, 페이스북, 구글은 영구 재택 근무를 선언했다. 원격 근무가 확산되면서 비싼 집세를 내던 테크기업 직원들은 도심 탈출을 시작했다. 뉴욕 맨해튼, 그리고 구글 본사 실리콘밸리 마운틴뷰의 임대료는 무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다. 서울 도심, 시청, 을지로, 충무로의 빌딩 사무실의 공실률은 이십 퍼센트, 테헤란로, 강남대로 상권의 공실률 구 퍼센트. 삼성그룹은 도심 소유의 빌딩들을 삼조 원어치 팔았다. 사무실이 값비싼 시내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지리적 제약은 점점 무너지고 있다.
코로나십구로 미국 내 절반의 대학이 오 년에서 십 년 후에 소멸할 것입니다.
스콧 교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분석했다. 미국 대학 운영은 전액 학비를 내는 외국인 학생에 의해 이루어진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학생들이 학교로 돌아오려 하지 않고 있다. 또한 모든 대학이 온라인 강의를 해야 하는 상황. 학생들은 부실한 인터넷 강의를 왜 들어야 하는지에 대해 심각하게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 현재 파이브지 시대와 이십사 시간 초연결 시대에 사는 젊은이들은 세계 석학 혹은 인공지능에게서 배우기를 희망하고 있다. 구글의 양자 컴퓨터 시커모어는 슈퍼컴퓨터가 일만 년 동안 처리해야 하는 연산 분석을 삼 분 이내에 하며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는 에이아이 칩으로 뇌와 컴퓨터를 연결한다. 칩을 뇌에 연결하면 지식이 자동으로 업로드 및 다운로드되며 전달이 가능하다. 그리고 구글은 더 이상 대학이 필요 없다고 말한다. 구글은 미국의 경제 회복을 위해 대학 학위 유무에 관계없이 고성장 직업 분야에서 새로운 기술과 프로젝트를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온라인 커리어 자격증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온라인 자격증의 강의 수강 기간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며 온라인 교육 플랫폼인 코세라를 통해 제공된다.
구글은 관련 직무자를 채용할 때 사전 경험과 대학 졸업장을 필요로 하지 않으며 온라인 경력 인증서를 사 년제 학위 정도로 간주한다. 즉, 삼백 달러짜리 과정을 수강한 후 구만 삼천 달러를 벌 수 있다는 말이다. 인증서 프로그램을 수료한 사람들은 구글의 아이티 고용주 컨소시엄의 일부인 훌루, 스프린트 및 월마트를 포함한 세계 유수의 회사에서 일자리를 구할 수 있다. 구글에 따르면 아이티 지원 전문가 인증을 완료한 학습자의 팔십 퍼센트가 새 직장을 얻거나 승급을 했다. 이 프로그램은 현재 코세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인증 프로그램이다. 증강현실은 가상현실과 관련된 기술로 우리가 보고 있는 실제 세계와 컴퓨터가 만든 영상이나 그래픽을 통합하는 것이다. 이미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한 원격 수업과 엠비에이 과정의 리더십 시뮬레이션이 활성화되고 있다. 편안한 방에서 더 깊고 다양한 경험을 생생하게 할 수 있다면 무엇 때문에 컨퍼런스에 참석하고 출장을 가야 할까? 기술이 발전하고 상용화가 되면 기기는 스마트폰처럼 모두가 소유하게 된다. 만일 당신에게 가상현실 헤드셋이 있다면 당신은 해외 각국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며 어디에서나 가상의 티비를 볼 수 있다. 벽에 티비를 걸 필요가 없어지고 우리는 디스플레이와 스크린 종말의 시대를 목도할 것이다. 이미 구글, 애플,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등 메이저 기술 회사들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부문에 돈과 에너지를 집중 투자하고 있다. 다가온 미래, 인간과 인간이, 또 인간과 자연이, 그리고 인간과 기술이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할 때다. 위기 앞에서 인류가 붕괴하지 않으려면 이제 위대한 리셋이 필요하다.